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이로운 보장만을 전해드리는 어, 친절한 보험씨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출근하면서 여러분께, 어, 여러분께서 가입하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어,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 보장 한 가지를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암진단비와 암치료비를 준비할 때 그래도 어, 진단비를 일 순위로 어, 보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치료비 중에서 일 순위로 가입할 만한 보장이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 보장 특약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암진단비가 어느 정도 갖춰져 계신 분들이라면 암보장 특약 중에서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를 가입하시면 음, 실질적으로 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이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도 회사별로 약간씩 음, 어떤 보장적인 측면에서 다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입할 만한 두 가지 플랜 오늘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플랜 우리 함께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실게요. 자, 첫 번째 플랜은 이 항암방사선 약물 보장도 통합암처럼 그룹 단위로 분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사 플랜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 A사는 이 여덟 개 그룹으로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통합, 통합의 형태로 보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이제 여덟 개, 첫 번째 그룹은 일단 음, 피부, 유방, 림프절, 상세불명의 그룹 하나가 있고요. 여기 안에서 이제 그룹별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중요한 건 어, 원발뿐만 아니라 전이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이 내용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룹은 뼈 생식기관입니다. 음, 뼈 생식기관이 두 번째 그룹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자, 세 번째 그룹은 비뇨 쪽입니다. 비뇨, 방광, 요강, 신장, 부신 등 비뇨기관이 세 번째 그룹으로 어, 분리가 되어 있고, 자, 네 번째 그룹은 입술, 구강, 인두, 눈 관련 있던 이런 쪽 부분이 이제 사 그룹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 그룹은 이제 소화기관 쪽이죠. 소화기관 쪽, 식도, 위, 대장 등 소화기관 쪽은 이제 다섯 번째 그룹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자, 세부 이제 보장 코드는 쭉 이제 이런 내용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참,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그룹은 이제 소장, 간, 담낭, 췌장 등이 이 여섯 번째 그룹에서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 시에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그룹은 호흡기. 음, 호흡기 쪽의 그룹이 이제 일곱 번째 그룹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그룹은 림프나 혈액 쪽인 여덟 번째 그룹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 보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룹별로 보장받을 수 있는 음, 이 A사의 플랜, 음, 친절한 보험씨가 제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원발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일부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전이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발암이든 전이암이든 어, 어떤 형태에 상관없이 항암 방사선과 약물 치료했을 때 이 그룹별로 보장이 가능하다는 부분, 이 부분 여러분께서 꼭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어, 준비한 플랜 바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린 이제 먼저 A사의 플랜입니다. 기준은 오십 세 여성분 기준으로 설정을 했고요. 자, 건강고지형 플랜인데 일단 여기서는 오 년 고지형으로 어, 제가 설계를 했다는 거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건강하신 분들은 최대 십 년 고지형까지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보험료는 다운될 수 있겠습니다. 자, 오십 세 여성분이 삼만 사천사백오십삼 원이 나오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음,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통합암의 이제 그 통합 그룹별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제가 앞에서 이미지로 어, 보여드렸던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각각의 그룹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음, 다만 이 통합 방사선 약물 치료비는 최대 가입 금액이 이천이에요. 이천. 그러니까 이천만 원까지 이 그룹 형태로 준비가 할 수 있고, 나머지 이렇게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준비할 수 있는데 이거는 한 번에 이제 삼천만 원까지 준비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룹별로 보장받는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가 이천만 원이 들어갈 수 있고, 나머지 어, 일반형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했을 때 일회성 보장하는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 특약이 별도로 어, 삼천만 원이 구성이 가능하죠. 자, 그렇게 하면 최대 오천만 원까지 암으로 진단받고 항암방사선 또는 항암 약물 치료했을 때 음, 이렇게 에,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월보험료 삼만 사천사백오십삼 원 어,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일 순위로 이렇게 에, 그룹별로 전이까지 포함된 형태로 보장받을 수 있는 항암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이천까지 구성하시고, 그 다음에 통합이 아닌 일반적인 형태로 삼천만 원 구성하신다면 이렇게 오천만 원까지 항암방사선 약물치료 보장을 준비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플랜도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려 볼게요. 자, 이 회사는 아무래도 이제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가 있어서 친절한보험씨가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플랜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하게 오십 세 여성분 기준으로 설계를 했고요. 자, 이 플랜은 이제 통합의 형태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항암방사선과 약물이 각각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항암방사선 치료 따로, 항암 약물 치료 따로 이렇게 보장이 가능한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보험료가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여러분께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었네요.
자, 보시면 이제 기본 계약은 최소한의 백만 원 설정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 형태로 준비가 가능하세요. 핵심 보장인 항암 방사선 치료 특약이 얼마죠? 네, 오천만 원까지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항암 약물 치료 특약이 각각 분리가 돼 있다는 거 여러분 체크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각각 또 약물 치료도 오천만 원 준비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오십 세 여성분이 삼만 육천이백사십육 원이 나온다는 겁니다. 음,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장이 가능한데 항암 방사선과 항암 약물 치료를 각각 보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보험료는 효율적인 곳을 찾는다면 어, 저는 이 B사를 여러분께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친절한 보험씨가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곳 중에서 이렇게 두 군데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A사와 B사와 특징이 조금 있죠. 어, 하나는 이제 통합의 그룹별 형태로 이천만 원까지 준비하고 나머지는 삼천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곳이 A사, 그리고 B사는 항암 방사선과 약물 치료 보장을 각각 오천만 원까지 분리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이렇게 두 군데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친절한 보험씨는 또 새로운 여러분께서 도움될 만한 그런 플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시작하시고요. 어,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